아, 이건가요?
예.
아,
박가람 씨.
머리가 왜 이렇게. <laughs>
예, 저희 하이트 진로에서 이번에 이벤트로 진행을 해가지고 제가 만들어 드린 겁니다.
응? 그렇죠.
예.
아, 감사합니다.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laughs>
온다.
반갑 반갑. Hi hi. 뭐야 이거? <laughs> 이거 줬어?
끼고 있지. 하이트 진로에서 만들어준 거야.
왜지? 왜?
내가 만들어달라 그랬거든.
이런 걸 해줘?
해줬어, 그래서.
뭐야 이거? <laughs> 몰카 아니에요 몰카.
몰카지.
아니 근데 사진을 왜 이런 걸 줬어? 이것 때문에 이렇게 그걸 보이게 했네.
이게 뭐야? 소주잔, 소주잔. 누구 거야 이거?
그거 바꿀 거야.
이게 왜? 뭐? 뭐?
봐봐.
너 뭐 찍냐?
선물이야.
고맙다. 누가 만들어준 거야?
내가 신청해서 만들어준 거야.
어디에? 진짜?
어.
근데 왜 이 사진이 이딴 식이야?
내가 보냈으니까.
나도야? 나 엄청 커 머리.
봐봐. <laughs> 잘 마실게요.
잘 마실게요.
난 소주를 못 하는데.
전 요새 소주만 먹어요.
전 소주 먹으면 강아지가 돼요.
멍멍.
아니 소주 뭐야? 뭐야 이거?
몰카야.
이게 뭔데?
내가 준비한 선물이야.
그러네? 왜 이런 사진으로 했어?
5병 더 있어.
진짜?
응.
이거 어디서 난 건데?
거기 회사에서 만들어준 거야.
아 진짜?
응.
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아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.